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간첩이 선거 개입을 이 혐의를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간첩이 지금 여러분들이 청주 활동가 그 진상이 이제 북한 지령 활동가들의 수법과 행태를 분석했다 이건데요. 이들이 이제 시민운동가 신분으로 활동을 하면서 이러면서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간첩 행위를 했는데요. 이들의 이 구속영장 청구서에 따르면 이들은 반미운동, 각계 인사 포섭, 선거 개입, 기밀 정보 취합, 이런 것들을 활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반미운동, 각계 인사 포섭, 선거 개입, 이 선거 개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선거 개입. 그래서 이런 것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이들은 대외적으로는 지역 시민 운동가 신분이었고요. 실제 그들의 이웃과 직장 동료들은 평범한 사람들로 기억했다. 하지만 구속영장에 적시된 그들은 북한에 대한 충성 맹세의 근거로 혈서를 쓰는가 하면 해외에서 직접 북한 공작원을 만나 공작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다. 그리고 이 스텔스기 도입 반대 시위, 또 반미 활동을 주기적으로 한 것으로 드러났는데, 더 놀라운 것은 문재인 캠프에서 활동하는 등 선거에 개입도 했다는 것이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들이 포섭을 하는 거예요. 포섭을 해서 정치인 소개해달라. 예, 그래서 함께 북한 동부를 돕자. 예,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역 유력 인사들을 만날 수 있게 주선해달라. 예, 그리고 이제 포섭 대상자들을 포섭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빙산의 일각이다라는 거예요. 빙산의 일각. 이런 고정 간첩들이 5만 명이 있다. 황장엽의 이 전 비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이들이 다 선거 개입을 하잖아요. 선거 개입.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부정 여론조사, 부정 선거 공작, 부정 방송보도 공작, 그리고 이 부정 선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없다고 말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지금 김석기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문 대통령 간첩 도움받아 당선된 거 아니냐. 왜 그러냐면은 이들이, 이 간첩들이 문재인 캠프에서 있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다. 그리고 자, 이 외국인들 투표권자 80%가 중국인이다. 이거 제가 전에 국민청원 했었죠. 그래서 중국인 선거권 폐지하라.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으세요? 예, 저는 아주 잠이 안 옵니다. 이거 제가 헌법, 이게 헌법인데요. 헌법 24조 보면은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갖는다. 선거권은 누가 가져요? 국민, 국민, 국민. 중국인이 아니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여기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 그래서 중국인들이 선거하는 거는 위헌이 되는 거예요. 위헌. 근데 이거를 누구도 얘기를 안 해. 국힘당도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국힘당이 이게 중국인들이 안 찍어줄까 봐 그러나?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이거 헌법을 보면은 이거 위헌 제청을 해야죠. 예? 이거 위헌이다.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선거권을 가진다. 모든 중국인은 아니에요. 네, 모든 국민은입니다. 국민은. 아, 참 진짜 이게, 아니 헌법을 왜 만들어놔요? 이게 펌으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니잖아요. 근데 중국 가가지고 여러분들 투표할 수 있습니까? 못 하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날벼락이 떨어진 건가? 예? 그리고 내년 6월 지방선거에 중국인 유권자가 10만 명이 넘어요. 여러분들 기분 좋습니까? 저는 이거 대한민국 국민들의 수준이 이해가 안 돼요. 저는 이게. 예? 아니 중국에서, 베트남에서, 북한에서, 그냥 중국만 얘기할게요. 중국에서 진짜 한국인들이 투표 못합니다. 베트남에서도 투표 못해요. 상호주의 원칙에 의해서 전화라도 허락을 하면 우리도 가능하겠지만 10만 명이 중국인들이 투표를 한다? 기분 좋나요? 나는 이거 주권을 빼앗긴 기분이거든요. 그리고 헌법에 국민이 선거권을 갖는다 그랬지 외국인이 선거권을 갖는단 말이 없어요. 그러면은 위헌이 되는 겁니다. 네. 내년 지방선거 중국인 유권자 10만 명, 17배, 17배 급증. 아, 저는 뭐 저희가 미친 건가요? 저는 기분이 아주 안 좋고 주권을 상실한 기분이고 중국의 동북공정, 문화공정 속에서 이런 선거공정까지 막 진행이 되는 게 저는 아주 힘들거든요, 마음이. 예? 저는 굉장히 마음이 힘들어요. 진짜 저출산 문제로 나중에 저출산, 저출산, 저출산 되다가 아니 뭐 200조, 300조 썼는데 계속 저출산이에요. 누구도 책임 안 지고 공무원들은 심각성을 느끼지 못해요. 그러면서 결국에 나중에는 중국에 흡수된다 그러잖아요, 한국이.
우리 조선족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싫어요. 여러분들 괜찮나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거 분노하지 않는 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예. 중국인 유권자가 10만 명. 아니 이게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이라니까요. 중국인. 네. 중국인이 투표해 한국에서. 그러니까 미국이나 캐나다나 뉴질랜드나 호주는 중국인 선거 개입 간첩들을 잡는데 우리나라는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 왜? 다 이미 문호를 개방했으니까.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몽, 중국몽은 중국의 주체사상이나 똑같은 거예요. 중국몽을 함께 꾼다 그러는데 저는 진짜 그날 졸도하는 줄 알았어요. 졸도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거 제가 이거 국민청원 했잖아요. 외국인 선거권 위헌입니다. 폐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선거권 투표권자 80%가 중국인, 주권 정치 개입 우려. 우리 주권 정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내년에 중국인 유권자가 10만 명 넘는다. 그러니까 이들이 얼마나 선거에 개입하고 중국 공산당들이 얼마나 선거에 개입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 김일성 회고록이 출판되고 국가보안법 폐지, 한미연합훈련 폐지, 종전선언, 평화협정, 그리고 적화통일 수순을 그냥 길을 열어준 거 아닙니까? 저는 가슴이 아파요. 이런 거 보면은 제가 북한도 갔고 그리고 제가 대통령 자문 헌법기관 자문위원으로 12기, 13기 있을 때 이제 북한도 갔고 그리고 중국 공산당들과도 굉장히 많이 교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진짜 제가 진짜 고위 공직자들하고도 굉장히 많이 교류를 했는데 결론은 공산당이다. 이렇게밖에 제가 결론을 내리지 못했어요. 대한민국이 공산화 되어가고 있다. 더 큰 문제는 우리 국민들이 안보 불감증에 걸렸고 분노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만 미친놈이 돼버린 기분입니다. 중국인 유권자가 10만 명이 넘는다. 뭐 그게 뭐가 이러는 거예요. 그게 뭐가. 이거 뭐 좋은 거 아니야? 우리나라에서 지금 외국인들한테 문호를 개방해주고 외국인들에게 선거권을 주는 거 좋은 거 아니야? 나중에 이제 뭐 중국인 유권자가 뭐 100만 명, 1000만 명, 그리고 이제 중국인들이 대통령하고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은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할 것인가? 묻고 싶네요.